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시 의정뉴스입니다. 상주시 의회는 제이백구 회 상주시 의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임시회를 통해 추가경정 예산안과 조례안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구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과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일반회계 및 기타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 제일 회 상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에 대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조례안 안건 심사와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를 상임위원회 소관별로 심사 처리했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최종 심사 후 제이 차 본회의에서 안건에 대한 최종 의결 후 의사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상주시 의회는 추석을 앞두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지역의 위기 극복을 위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를 더 면밀히 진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 김태희 의원이 상주시 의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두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상주 관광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낙동면 행정구역 명칭을 낙동강면으로 변경 추진할 것을 촉구했고, 농민들에게 좀 더 가까운 위치에서 농기계 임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농기계 임대사업장 외소분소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낙동강 주변에 조성된 관광지 활성화를 위해 낙동면을 낙동강면으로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민들이 가까운 장소에서 농기계 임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농기계 임대사업장 외소분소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이승일 의원은 상주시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상주시 소상공인의 창업과 경영 악화로 폐업한 소상공인을 지원하며 소상공인 육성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발의됐습니다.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산업건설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상주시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찬성을
시장의 책무에 관한 규정 신설, 소상공인 관련 단체 지원에 관한 규정 신설, 소상공인 지원 심의위원회의 기능 보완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상주에 창업하고자 하는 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코로나로 경영이 악화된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신순단 의원은 상주시 한복 입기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한복을 장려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며 시민이 일상생활에서 한복을 자주 입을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자 발의됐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어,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상주시 한복입기 활성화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복 입기 권장과 한복 입는 날 지정에 관한 규정, 한복 착용자의 우대에 관한 규정, 지원에 관한 규정이 주요 내용입니다. 상주 시민들이 한복 입는 분위기를 조성하며 명주의 고장인 상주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이경옥 의원은 상주시 장기요양요원 처우 개선과 지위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장기요양요원들의 근로조건과 근무 환경 개선, 지위 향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해 권리 증진과 처우 개선을 통한 장기요양급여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고자 발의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경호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정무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본 의원이 대표
조례의 목적과 정의에 관한 규정, 처우 개선 사업에 관한 사항, 신분 보장에 관한 규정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 장기 요양기관에서 근무하는 분들의 처우가 개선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조준섭 의원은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상주시에서 운영되고 있는 각종 시설의 운영에 대한 문제점과 활성화 방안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상주시가 운영하고 있는 마흔여섯 개 시설은 운영비에 비해 수익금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 의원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 자원의 차별성을 둘 수 있는 시설물 고유의 이야기와 테마의 복원, 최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체험 프로그램의 획기적 개선, 효율적인 시설물 관리 조직과 인력 운영에 대한 개선을 강조했습니다. 각종 시설물의 효율적인 운영으로 예산 낭비를 방지하고 매력 있는 시설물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는 전 의원과 직원을 대상으로 성희롱과 성폭력 예방교육 그리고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드리고 할 텐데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김은주 강사와 국민권익위원회 청년감사로 활용하고 있는 정승호 강사의 교육을 통해 성에 대한 건전한 가치관 함양과 부당한 사익 추구 행위를 금지하고 이해충돌 상황을 예방 관리하기 위한 행위 기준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만들었
교육에 참여한 의원들은 청년 민감도를 높이고 반부패 의식을 생활화하며 달라진 시민의 눈높이에 부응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차 피해를 보신 분들
이번 교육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건전한 직장 분위기를 조성하고 인권 보호 의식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군에서 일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는 전통시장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중앙시장에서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상주시 의회 정재현 의장, 임부기 부의장, 의회 사무국 직원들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인들을 찾아 소통하고 격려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에 따라 네 명씩 분산해 방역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진행했고, 온누리 상품권과 상주 지역화폐를 사용해 저렴하고 신선한 제수용품을 구입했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우리 상주 시민들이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만은 또 즐거운 한가위에 어, 시장 보기를 해가지고 시, 뭐나 우리 상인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 위해서 오늘 장보러 나왔습니다. 우리 상주 시민들 여러분, 추석 한가위에 모두들 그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지만은 모두 어, 잘 극복하시고 우리 시민들이 활기찬 또 모습으로 코로나를 극복하고 또한 행복한 한가위가 되도록 빌겠습니다. 저들 의회에서도 시민들을 위해서 무엇이든 일이든지 돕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정재현 의장과 임부기 부의장은 의회 직원들을 위해 풀빵과 도너츠를 구매해 나눠줬습니다. 이번 추석맞이 장보기 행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위축돼 있는 전통시장 상인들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제이백구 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과 제일 회 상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각 상임위원회 소관부서의 조례안과 일반안건 열일곱 건, 그리고 기금 운영계획 변경안 두 건을 심사했습니다. 집행부에서 제출받은 조례안과 일반안건 총 열네 건 중 열세 건은 원안 가결됐습니다. 또 집행부 세출 예산 요구액 일조 천칠백오십억 원 중 일반 회계 팔억 육천여만 원을 삭감해 기정예산 일조 천억 원보다 육 점 칠사 퍼센트, 칠백사십일억 사천여만 원이 증가한 총 일조 천칠백사십일억 사천여만 원으로 수정 가결했습니다. 상주시 의회는 시민들을 위한 상생국민지원금 등 시민생활 안전과 현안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상주시 의회 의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